안녕하세요. 과통TV 북한과학기술 톺아보기 변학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군의 자원과 기술을 활용한 북한의 경제발전 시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2022년 9월 25일 황해남도 해주광장에서 농기계 전달 모임이 열렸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지시에 따라서 군수공장들이 이동식 벼 종합탈곡기, 소형 벼 수확기, 강냉이 종합탈곡기, 종합토양관리기계 등 5,500대의 농기계를 만들었고, 이걸 북한 최대의 곡창지대인 황해남도에 추수 직전에 전달한 것입니다. 북한의 군수공업 국방과학기술과 인민경제, 인민과학기술 사이의 격차가 크다는 것은 익히 알려져 있습니다. 이건 김일성 집권기인 1960년대부터 북한이 국방과학기술에 대한 투자를 우선적으로 해왔기 때문인데요. 일부 연구자들은 김정은 집권 이후 또는 김정일 집권 말기부터 북한이 군수공업의 물질적, 기술적 역량을 경제발전과 인민생활 향상에 활용할 것이라고 주장해왔습니다. 저도 그중 한 명입니다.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이 2019년 신년사에서 2018년 군수공업 부문이 다양한 농기계, 건설기계, 인민소비품들을 생산해서 경제발전과 인민생활 향상에 기여했다고 평가했고, 2019년에도 경제발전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한다고 언급했기 때문에 북한이 앞으로 더욱 활발하게 국방부문의 역량을 경제발전에 동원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2019년 이후 남북관계, 북미관계가 극도로 악화되고 코로나로 인한 자체 봉쇄 등등 여러 이유 때문에 군수의 민수동원 또는 민간 이전이 지지부진했던 걸로 보입니다. 다만 김정은 집권 이후 최근까지를 쭉 보면 군수의 민간 활용과 관련해서 다양한 움직임이 심심치 않게 드러났습니다. 그것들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면요. 먼저 북한은 1950년대 말부터 해오던 군수공장의 민간 소비품 생산을 김정은 집권 이후 더욱 늘리도록 독려하고 있고, 이를 위해서 2015년, 17년, 19년 군수공업 부문 생활필수품 품평회를 열었습니다. 이 사진은 2015년 9월 열린 품평회장에 김정은 위원장이 방문한 모습입니다. 여기에서는 유모차가 보이는데요. 품평회는 이것뿐 아니라 각종 전기용품, 가구, 의류, 플라스틱 제품, 주방 제품, 장난감 등 다양한 품종의 민간 소비품이 전시되었다고 합니다.
또 북한은 군이 보유한 자원과 기술력을 동원해서 군 산하 공장들을 먼저 현대화하고 이를 민간 공장 현대화의 본보기, 표준으로 삼아왔습니다. 예를 들어 인민군 산하의 식품공장인 2월 20일 공장은 2013년 5월부터 약 1년 반 동안 현대화를 진행해서 생산공정 전반의 자동화, 무인화, 무균화를 높은 수준에서 실현하고 컴퓨터를 기반으로 한 통합생산관리체계를 확립했다고 평가받았습니다. 2014년 11월 이 공장을 방문한 김정은 위원장은 앞으로 진행될 식품공장의 현대화는 이 공장을 표준으로 삼아서 진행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석 달 뒤인 2015년 2월 만경대 경흥식료공장이라는 곳이 문을 열었는데요. 조업식에서는 공장의 고위 간부가 2월 20일 공장의 기술을 전수받아서 자기 공장의 생산과 경영의 정보와 컴퓨터 수준을 높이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인민군 산하 122호 양묘장도 비슷합니다. 2018년 9월 남북 정상회담에서 남측의 경제인들이 방문하기도 했던 122호 양묘장은 2016년 묘목 생산의 과학화 공업화에서 모범 사례로 꼽힌 곳입니다. 이곳은 나무 종류별로 묘목의 생육 조건을 최적화할 수 있는 컴퓨터 통합 조종 체계를 구축했고 종자 선별, 파종, 묘목 포장 등 모든 생산 공정을 자동화, 기계화했다고 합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2월 20일 공장처럼 이곳도 새로 만들어질 각 도 양묘장의 표준으로 삼으라고 지시했고, 이에 따라서 2018년 7월 강원도 양묘장이 세워졌습니다. 이 두 곳 외에도 군부대의 후방사업, 즉 군인 복지를 위한 여러 공장들이 식료품, 젓갈 가공, 메기 양식 등등 여러 부문의 표준 공장으로서 기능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북한은 묘향산 의료기구 공장의 현대화 공사에 인민군 부대를 투입하기도 했고, 또 양덕군 온천관광지구를 조성하면서 거기에 만들어진 스키장에 들어가는 수평 승강기와 리프트를 군수공장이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이에 대해서 수평 승강기와 리프트의 전문 공장이 아닌 군수공장에 맡겼는데 제법 잘했다라고 하면서 앞으로도 계속 군수공장에 맡기겠다고 공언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019년 완공된 함경북도 경성군의 중평남새온실농장, 2020년 세워진 함경남도 연포 온실농장은 모든 것이 군의 자원을 동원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무엇보다 이곳은 공군 비행장에 지어졌습니다. 즉 여기에 있던 비행기들을 다른 곳으로 옮기고 거기에 있던 군 시설물들을 철거한 뒤에 군부대를 투입해서 온실농장 시설을 건설을 했고, 그간 군이 자체 온실농장을 현대화하면서 쌓은 기술력과 노하우를 투입해서 지은 곳들입니다. 그래서 현재 북한은 이 두 곳을 남새 온실농장 현대화의 표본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론 외부 세계에서 북한의 군사과학기술의 민간 이전과 관련해서 가장 관심을 끄는 부분은 고급 군사과학기술, 예를 들어 장거리 미사일과 같은 고급 무기 생산에 쓰인 기술을 민간으로 이전하거나 활용하고 있는지 여부인데요. 물론 여기에도 몇 가지 좀 징후적이긴 하지만 좀 사례들이 있긴 합니다. 예를 들어 1월 18일 기계종합공장은 미사일과 탱크 부품 등 군수물자 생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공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북한 보도에 따르면 이 공장은 2015년, 16년 정보화 자동화, 무인화를 높은 수준에서 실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도 2015년 12월, 2016년 8월 연달아 이곳을 방문해서 기계제작공업의 맏아들 공장, 최고 수준의 기계공장, 본보기 공장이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인 2017년 11월에는 한 자동차 공장을 방문해서 1월 18일 기계종합공장이 질 좋은 기계들을 꽝꽝 생산하는 등 자동차 생산과 관련된 부문들의 기술적 토대가 튼튼하기 때문에 현대적인 자동차 공업을 창설할 수 있다. 즉, 무기 생산을 위해 개발한 기술을 자동차 공업 발전에 활용할 수 있다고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 2019년 6월 초에도 김정은은 자강도에 있는 강계 트랙터 공장, 강계 정밀기계종합공장, 그리고 평안남도의 기계종합공장 등 군수공장으로 알려진 단위들을 방문해서 이 공장들이 민수용품을 생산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높이 평가했고 앞으로도 계속 높은 수준의 민수용품을 생산하라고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보면 2019년 이후 북한이 이제 본격적으로 군수공장들을 민간경제 발전에 활용하지 않을까 예상을 했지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큰 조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지난 9월 황해남도에 5,000대 이상의 농기계를 군수공장들이 제작해서 공급했다. 이걸 보면서 다시금 여전히 그러니까 자의반, 타의반 북한이 고립된 상황에서 그들이 발전을 위해서 동원할 수 있는 핵심적인 내부 역량은 군수공업 쪽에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좀 뭔가 예상보다 지지부진하거나 우여곡절이 있겠지만 북한은 군수공업 부문의 여러 가지 자원과 기술력을 경제 발전과 인민생활 향상에 계속 동원하는 시도를 할 걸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북한의 역사적인 배경과 과정, 향후 전망 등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북한과학기술 톺아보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